에어컨 필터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직사각형의 넓은 플레이트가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두 개, 양쪽으로 두 개가 있는데 살짝 여기를 안쪽으로 이렇게 제껴서 돌리면 빠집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제껴서 돌리면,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네, 꽂을 때는 넣고, 꽂을 때는 넣고 이렇게 돌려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전히 활짝 간편하게 열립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나사가 하나 있습니다. 나사. 요 나사를 십자 드라이버나 렌치 이렇게 풀면 요런 나사 하나가 이렇게, 나사 하나만 딱 풀으면 간단히 됩니다. 그리고는 잡고 이렇게 올리면 쉽게 이 카바가 올리면 쉽게 카바가 빠집니다. 네. 올리면 쉽게 카바가 빠지고요. 그 다음에
손잡이가 있는데요. 손잡이 부분을 잡고 그대로 잡아 빼면 빠집니다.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빼면 보시면, 네, 이거는 제가 알고 있었는데 지금 엄청 들었습니다. 지금 모래도 떨어지고요. 네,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하나 더 꽂겠습니다. 밑에 건 그냥 이렇게, 네, 들어 올려서 빼면, 네, 밑에 것도 이렇게 더럽습니다. 와우, 이것도 모래가 떨어지네요. 간단히 한번 먼지 털어주고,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티로폼 스폰지, 예, 스폰지가 붙어 있습니다. 스폰지가 붙어 있는 방향이 밑으로 갑니다. 밑으로. 밑으로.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손잡이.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이 손잡이를 잡고 그냥 첫 번째 것을 던져서 이렇게 그냥 넣고 폭 떨어뜨립니다. 그러면은 쑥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폰지가 밑으로 향하게, 그리고 이 손잡이를 잡으면 자연스럽게 밑으로 갑니다. 예, 그래갖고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쏙 밀어 넣으면, 네, 끝입니다. 끝. 네, 역순으로 아까 요 캡, 지금 캡 필터라고 되어 있네요. 캡 필터를 역순으로 넣고 걸쳐 넣고, 그 다음에 요 위에 상단을 기존에 있던 요 피스로 상단을 드라이바로 조여줍니다. 조립을 하면 여기에 돌려서 돌리고, 그 다음에 이쪽도 돌려서 쑥 하면 끝! 네, 돌려서 돌리고 끝입니다. 이렇게.